최근 들어 여러 단체들의 골프대회가 한창인 가운데 한 단체가 자선기금 마련 골프대회를 개최한다고 밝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익금의 일부를 기부하는 행사는 많았지만 오픈 토너먼트에서 수익금 전액을 기부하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영남 향우회가 주최하고 백고매가 후원하는 자선기금 마련 대회는 다음 달 3일 롤링힐스 골프장에서 열립니다. 준비위원회는 자선 행사인 만큼 보다 많은 수익을 남기기 위해 조금은 저렴한 골프장으로 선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대회 수익금은 글로벌 어린이재단 토론토 지부에 전달되며 이 중 절반은 토론토에서 나머지 절반은 본부에 전달돼 전 세계 아동을 돕는 데 쓰여집니다. 글로벌 어린이재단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불우한 환경에 처한 어린이들을 돕는 자선단체로 토론토 지부는 지난해 설립됐습니다. 한편 영남 향우회 자선기금 마련 골프 토너먼트 참가비는 성인 $100, 시니어와 여성은 $90이며 링크 멤버는 $60입니다. 다음 달 3일 오후 12시 30분 시작하는 토너먼트는 샷건 방식으로 진행되고 경기가 끝난 뒤에는 더프린 서울관에서 저녁 식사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박남수 회장은 한인들 간의 친선을 도모하고 나아가 우리 주변에서 도움이 절실한 어린이를 돕는 행사에 한인들의 많은 참여를 바란다고 부탁했습니다. ALLTV NEWS 손희정입니다.